시간, 돈, 관계, 비교로부터 조금 얽매여 있다거나 혹은 그런 걸로 인해서 고민, 걱정, 불안 혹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자유로운 영혼의 자기개발러라고 <laughs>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크리에이터 드로우앤드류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부탁드렸던 영어 제목을 너무 하고 싶다. 그리고 이중 중의적인 표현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번에 Freeway도, freeway가 이제 고속도로, 미국에서 고속도로 freeway라고 해요. 그 자유롭게 이제 달리는 그런 도로도 뜻하고, 띄어서 freeway, 자유로운 방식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너무 잘 졌죠? <laughs> 감사합니다, 편집자님. 아, 근데 이게 되겠어? 이게 돈이 되겠어? 그리고 이거는 너무 사소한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좋아하는 게 되나? 저도 늘 뭔가를 시작할 때 다 하찮고 사소했거든요. 왜냐면은 당연히 실력이 없잖아요. 당연히 처음 배우는 거고, 처음 하니까 결과물도 좀 엉성할 거고. 근데 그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나중에 그런 것들이 지금 드로우앤드류라는 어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뭔가 하나 되게 뾰족하게 잘하는 게 없거든요, 저는. 약간 말도 애매하게 잘하는 것 같고, 그 강연도 좀 애매하게 잘하는 것 같고, 뭔가 디자인도 애매하게 잘하고, 컨텐츠 만드는 것도 애매하게 잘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취미로 하는 캘리그라피도 애매하게 잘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뭉쳐졌을 때 되게, 아, 얘는 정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되게 다양한 일을 하고 그거를 보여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사람들이 기억해 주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이제 공부하고 내가 배우고 싶은 기술을 배우고 이런 것들이 저는 다 자기개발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 숙제처럼 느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영어 공부 너무 하기 싫었는데 그 이유가 시험을 위한 공부여서 그랬던 것 같아요. 외국 친구들이랑 자유롭게 얘기하고 그걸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그 워킹홀리데이를 갔었어가지고 그때 막 서빙하면서 일부러 영어 쓸 수 있는 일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계속 부딪히는 키친 핸드도 하고 서빙도 하고. 근데 그러니까 그 영어 공부가 공부처럼 느껴지지 않고 너무 재밌는 도구인 거예요. 근데 그게 이어져서 지금 제가 이제 외국 저자들이랑 자유롭게 인터뷰도 할 수 있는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된 것 같아서 그렇게 접근해보면 좋지 않을까.
우선 그 시간이 없다고 하는 문제는 저는 내려놓음이 가장 좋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게 되게 많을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근데 시간도 그렇거든요. 내가 쓰는 시간들을 잘 기록해 보다 보면은 내가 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친구 관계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드라마나 영화 보는 거. 그러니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저는 지금 하는 일들도 너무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제가 책을 쓰면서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걸 내려놨어요. 또 그러면 사실은 돈을 좀 덜 벌 거 아니에요? 내가 일을 내려놓게 되면. 근데 그만큼 제가 책 쓰는 게 좋으니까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두면은, 그리고 내려놓을 걸 찾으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확보됩니다. 보통 무례를 받는 경우는 보통은 내가 이 사람한테 얻을 게 있을 때예요. 그게 때로는 돈일 수도 있고요. 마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면 이 사람이 무례하게 해도 그래 무례함을 받아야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니까. 혹은 나에게 돈을 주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무례해도 내가 돈을 받아야 되니까. 혹은 돈이 아니더라도 뭔가 얻을 게 있는 사람은 나한테 무례해도 그걸 많이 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걸 내려놔야 돼요. 나한테 무례한 사람을 좋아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나한테 무례한 사람한테 돈을 안 받으면 돼요. 세상에 안 무례하고 나한테 돈을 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나한테 안 무례하고 나한테 사랑을 준 사람이 얼마나 많을 텐데, 그건 내 욕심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또한 내려놓음이 <laughs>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무례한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좀 누군가를 미워해보고 이유 없이 질투하고 그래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사람을 다시 좋아하게 됐어요. 이 친구가 너무 저한테 솔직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봤을 때 제가 이 친구한테 느꼈던 그런 어떤 열등감이나 혹은 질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스스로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내가 혼자 치유했을 때 이 친구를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방법이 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솔직하게 대하는 거, 그거를 미움으로 맞받아치지 않고 안아주니까 그게 안 통할 때는 끊는 게 <laughs> 답인 것 같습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려면 내가 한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내가 지켜야지 나를 귀하게 여기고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하면 당연히 믿겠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만나는 주변의 사람들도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싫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 사람을 좋아합니까? 그러니까 나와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작용하는 것 같아서. 근데 사람인지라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가 나를 이해 못할 때 되게 많잖아요. 행동이 이상할 때 그때 우리가 자책하고 약간 자기 혐오에 좀 빠지게 되거든요. 그럴 때 정말 작은 거를 약속하고 그 작은 거를 지키는 것부터 행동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 스스로를 좀 싫어하고 미워하고 이랬을 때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나에게 좀 더 좋은 거를 먹이고 좋은 재료로 내가 직접 요리해서 좋은 그릇에 담아서 먹이고 좋은 잠자리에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나를 해주고, 그리고 좋은 곳에 가서 내가 기분 좋게 걸을 수 있게 그런 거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 제 책은 되게 엄청난 인사이트가 들어갔다거나 혹은 엄청난 대단한 성과를 낸 저자가 쓴 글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쩌면 굉장히 사소하고 하찮은 에피소드들의 나열일 겁니다. 그래서 아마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보고 생각해봤을 만한 주제들을 담아봤어요. 시간, 돈, 관계, 비교로부터 조금 얽매여 있다거나 혹은 그런 걸로 인해서 고민, 걱정, 불안 혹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 책을 보고 아, 쟤는 저렇게 해결했구나, 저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구나, 그래서 자기를 더 발전시키고 내가 원하는 삶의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있구나 를 같이 대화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책은 절대 숙제처럼 느끼지 않으실 거예요. 네, 되게 재밌고 이게 자기계발서인가? <laughs> 하실 수도 있는데 끝까지 다 읽다 보면 자기계발서구나 하시게끔 재미나게 썼습니다.